최근 삼십 대 탈북민이 강원도의 한 전방 군부대에 침입했다가 붙잡힌 사건이 발생하면서 범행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. 평소 중국을 거쳐 북한으로 넘어가겠다며 얼마 전 여권까지 발급받았던 만큼 군사분계선을 넘는 월북 경로를 택했을 가능성은 낮기 때문이다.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과거 탈북 책임을 감형받기 위해 월북 전 군부대 시설에서 주요 정보를 빼돌리려고 했던 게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고 있다. 이십사일 서울경제 취재 결과 지난 십칠일 강원도 철원군의 육군 삼 사단 사격장에 침입했다가 발각돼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속된 탈북민 박모 씨는 최근 여권을 발급받은 것으로 확인됐다. 방 씨는 평소 주변에 중국 하얼빈을 통해 월북하겠다고 말해온 만큼 제삼국을 경유한 월북을 계획한 것으로 추정된다. 제삼국을 통한 월북을 얘기해온 방 씨가 외국이 아닌 전방 군부대의 한 전차대대 사격장을 무단 침입했다가 발각되면서 그 원인에 대해 여러 해석이 나오고 있다. 군은 검거 장소 등을 미뤄볼 때 강원도의 최전방 지역을 월북 경로로 활용하려 했을 가능성은 낮게 보고 있다. 국방부 관계자는 방 씨가 붙잡힌 곳은 철책에서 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강원도 전방의 한 훈련장이라며 이동거리와 군경계 태세를 고려했을 때 월북 경로로 이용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설명했다. 북한 전문가들은 탈북민 출신인 방 씨가 다시 북으로 되돌아갈 경우 일종의 면죄부를 받기 위해 군부대에 잠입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한다. 군부대 내 주요 시설을 촬영해 북으로 가져가 과거 탈북 사실 일부를 면책받으려 했을 것이라는 추측이다. 실제로 현장에서 검거될 당시 방 씨는 휴대폰 사 대와 절단기, 캠코더 등을 소지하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다. 김병로 서울대 통일평화연구원 교수는 정확한 이유는 수사를 통해 밝혀야 할 일이라면서도 북으로 돌아갔을 때 한국의 주요 정보가 있으면 이를 위해 탈북했다고 변명할 수 있어 탈북 책임 일부가 정상 참작되기도 한다고 말했다. 방 씨는 이천십팔 년 탈북 전 철원 지역에서 북한군으로 복무해온 만큼 군 관련 지식도 해박한 것으로 전해졌다. 경찰은 체포 당시 방 씨가 갖고 있던 휴대전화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 작업을 진행할 계획이다.
방씨는 생계 곤란과 가정불화 등을 겪다가 월북을 결심한 것으로 알려졌다. 최근까지 가정불화를 겪다가 이혼한 방씨는 탈북 전 북한에 남겨둔 가족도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.